저기요, 저희 오늘 어디로 가죠?
너브라벨리요.
예쁘네. 아! 오. 여기도 낙타 저기도 낙타 남녀 모두 모두 낙타가 들어왔다. 새끼 낙타부터 엄마 낙타까지. 저기요, 저희 오늘 어디로 가죠?
너브라벨리요.
너브라벨리요?
네.
거기 왜 가죠?
낙타 보러.
낙타 보러 저희는 느브란지 너브란지 뭐 거기 갑니다.
나 배고파.
아유, 또 배고프다. 이게 저희 차. 지난번 탄 거랑 비슷해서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수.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오겠습니다.
제일 높은 도로인가? 모르겠다. 자연 반사판이다. 카르둥라? 이게 원래 제일 높았었는데 지금은 웅링라? 라다크 남동쪽에 있다는데요?
저 위에 누구
쟤네 봐, 쟤네 봐. 뛰어.
안 보여, 안 보여.
저렇게 뛰어다녔어?
걔들 다 간다.
야크야크. 왜 가는 길이 더 잘 돼 있지?
모르겠어. 당이 부족해.
과자죠? 어? 알겠어.
포크레인이 막았어.
못 가?
얼마 걸릴지 모르는 상황. 큰일 나버렸지.
1시간 기다려야 된다는데. 곰파 거의 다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와, 이쁘다. 갯벌 같기도 하고. 1시간 걸린대요.
한 시간에 2시간에 어떻습니까? 가기 가겠죠. 여기는 디스코 곰파. 일단 뒷모습. 이 디스켓 콤파 콤바. 시야 다 트여 있고 온통 돌산밖에 없긴 한데 여기가 길이 맞나? 여기가 절입니다. 앞모습 공개. 와, 자기야, 지금 저희 여자친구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자기야, 빨리 좀 봐줘.
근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해.
야, 너 내가 그거
이제 가자, 밥 먹으러. 예쁘네. 아! 어. 폭력성이 강하네. 인도 여자분이세요? 오, 오. 뭐, 맥인가? 시켰는데.
저희가 빨리 먹고 하나씩 더 할까요?
<laughs> 이거 한 숟가락이잖아.
진짜 맵다.
아, 두 입이네. 한번 먹어볼게요. 3분 카레 맛이 나는데요? 3분 카레?
밥을 시켜서 비벼 먹을까요?
<laughs>
그냥 진짜 카레 라면 맛인데? 커리가 아니고 그냥 카레. 그냥 카레.
그래서 싸구나. 막 두 개, 세 개 시켜 먹으라고. 하나에 120인가 밖에 안 한다.
네.
한 입 더 해.
야.
가면 엄청 춥겠죠, 이거. 이쪽에는 물도 있고 막 수영도 하고 다 막 캠핑하고 있는데 이쪽은 사막.
하나 아니고 시멘트 뿌려놓은 것 같아.
<laughs>
시멘트.
지금 낙타를 보러 왔는데 낙타는 아직 보이진 않고 좀 이국적인 풍경이 확실히. 엄마 안녕. 아이고, 아이고 예뻐. 이름이 뭐야? 가자. 네, 여기입니다. 코건더 샌드. 네. 와, 낙타 왜 이렇게 커? 낙타 원래 이렇게 커?
앞다리 왜 이렇게 굵어?
맛있게 먹는데? 어이구. 낙타, 이거 바다에 다 낙타 털인가 보다. 저기 또 야생의 낙타가 보입니다. 야생의 낙타는 마른 풀을 먹고 있습니다. 쌍봉 낙타군. 아이고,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이 까칠한 풀을 저렇게 맛있게 먹네. 안녕. 그래 그래. 몇 살? 에, 그래 그래. 6살? 코찌 됐네. 여기 지금 낙타들이 열심히 뭘 먹고 있습니다. 많아, 낙타들이 많아 지금. 밖에서 봤을 때 몇 마리 없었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우, 낙타 많아. 지금 저 수컷 낙타의 마음을 얻으려 하는 여기에 한 인도 여자가 있습니다. 이 인도 여자는 저 수컷 낙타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와, 신기하게 생겼다.
야, 수컷이지 네가 어떻게 알아?
아, 뽕날 달렸죠, 뽕딸. 지금 낙타가 자고 있습니다. 낙타는 이렇게 엎어져서 자네요. 어머 어머, 안녕. 괜찮아? 가까이 가도 돼? 그래 그래. 자고 있었어? 헤헤헤. 안녕. 낙타가 자고 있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 그래. 더 자, 더 자.
그러면 안 물어? <laughs> 왜 저런 거야?
저 문다 이제.
근데 좀 무서웠다. 미안.
물린다 이제. 아, 귀여워.
나 다시. 먹다 드세요. 나 다시. 먹다 드세요. 야, 오지 마.
왜 자극해? 저기도 낙타.
또 낙타.
저기도 낙타.
난 낙타 아니에요.
온다 온다. 얘는 방울 소리가 달라.
넌 암컷이구나. 그치? 너 암컷이지?
뭐라는 거야 이러는데?
인가? 응. 같이 가자. 가자.
소리가 좋다.
친구들 다 왔잖아. 야, 너네 다 어디 왔어? 자기야.
나 무서워.
너 엄청 이쁘다. 야, 계속 나오는데? 아, 자, 일로 와, 빨리 와.
아, 싫어, 무서워.
빨리 와봐.
아, 왜 낙타 찍는데 왜 너가 나와?
나도 낙타. 내가 태어나서 본 낙타들 오늘 다 봤다. 평생 볼 낙타. 와, 어미 젖 먹는 새끼 낙타도 있고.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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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은 낙타들. 와. 오. Hello, bro. Wow. 오. Very, very beautiful. Amazing. Good. Very good. Wow. 오. 오. 오, 애교, 애교. 여기도 낙타, 저기도 낙타, 남녀 모두 모두 낙타가 들어왔다. 새끼 낙타부터 엄마 낙타까지. 안녕. 눈 떠. 멋있어, 충분히 멋있어. 눈 떠.
엄마가 찾는다. 새끼 찾는 소리였나봐. 자기가 새끼 찾는 소리였나봐.
어?
새끼가 막 뛰어왔어, 오니까. 새끼 찾는 소리였어.
네가 아빠인가?
너무 귀엽다. 가족들이야.
와, 엄마랑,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저 나무도 먹나?
이제 낙타 사파리를 마치고 돌아갑니다.